안녕하십니까. 우리 정치읽기입니다. 한동훈 대선 지원 필요 없다. 계엄왕 윤석열 대통령께서 김문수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엄 반대한 한동훈 대선 지원 필요 없겠죠. 계엄한 윤통께서 지금 김문수를 지지하셨고 윤통 말대로라면 계몽된 전 국민이 김문수를 지지할 것이다. 전 그렇게 봅니다. 윤석열, 전광훈, 김무성이 만든 대선이고 김무성 카드는 아직까지 남아있죠. 김문수와 이준석 단일화 카드쇼는 아직까지 남아있다. 저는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한동훈이는 윤석열 대통령 계엄도 반대하고 탄핵도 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대선 지원하면 오히려 안 되겠죠. 윤통이나 전광훈이나 이 김무성 배신 세력들 말대로라면은 우리 국민들은 이미 전 국민이 계몽이 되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하는 김문수를 지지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저께 페이스북에서 계엄한 윤통께서 김문수를 지지하셨기 때문에 대권을 물려주는 대관식만 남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김문수 꼼수 구단 한동훈 내쫓고 당권 장악 시나리오 세 번째 우파 대통령 탄핵하는 것이 김무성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했죠. 병주고 약주고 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니까 당연히 방패막이 없어지니까 이명박 대통령도 감옥에 갔죠. 결국 김무성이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모두 탄핵시키고 감옥 보낸 것이 김무성입니다. 자, 김문수 대통령 만들어 놓으면은 김무성이 만든 허수아비 아닙니까? 만약에 천에 하나 대통령이 되더라도 김무성 말 안 듣거나 내각제 안 하면은 김문수도 바로 쫓아내겠죠. 김문수를 허수아비로 세워놓고 김무성이가 내각제 개헌하는 도구로 사용할 텐데 왜 김문수를 뽑아줍니까? 우리 우파 국민들 정신 차리시고 깨어나십시오. 자, 김무성이 꼼수 구단을 일 단부터 내가 구 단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김무성 꼼수 일 단은 명태균을 이용해서 윤석열과 김건희 여사를 협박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김 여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물러날 것이다. 정확하게 성공했죠. 윤통은 김 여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내렸고 결국, 결국 국민들을 계몽시켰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국민들은 모두 계몽이 되어서 김문수를 지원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김무성의 꼼수 이 단은 전광훈의 태극기 부대와 우파 유튜버들을 이용해서 한동훈 배신자 만들기에 성공했습니다. 김무성 조리인 권성동 정진석을 이용해서 정진석 조리조 장동혁이 간자를 한동훈이한테 붙여서 결국 국민의힘 당대표 무너뜨리는 장동혁 최고위원이 한동훈을 배신함으로 인해서 한동훈 내쫓기에 성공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김무성 꼼수 산단은 한덕수를 제물 삼아서 이 대 일로 한동훈 대통령 후보를 막고 김문수 대선 만들기에 성공했습니다. 한덕수 뒤에 윤통이 있는 것처럼 속여서 윤통 죽이기 전략, 윤통과 한덕수 동시에 제거해버렸습니다. 김무성 꼼수 사 단입니다. 권영세를 제물 삼아 야반 후보 교체 쇼를 벌여서 윤통 지지 국민들을 김문수를 지지하게끔 하는데도 성공했습니다. 이 모두 김무성의 야바이 쇼입니다. 그래서 권영세를 물러나고 김용태로 비대위원을 교체했습니다. 결국 김용태를 비대위원장에 시킨 것은 자기 당대표를 노리고 결국 김무성이 시키는 대로 김용태를 마음대로 부려먹겠다, 그런 뜻 아닙니까? 결국 김용태가 할 일은 김문수와 이준석의 단일화 쇼에서 결국 국민의힘 당권을 이준석에게 넘겨주고 이준석이 자기 당대표 만드는데 김용태를 사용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무성 꼼수 오 단째입니다. 안철수를 제물 삼아서 한동훈 선대위에 끌어들여서 감투 씌워서 패배 책임을 묻고 자기 전당대회에서 못 나오도록 하겠다는 것이 바로 김무성의 꼼수 오 단이다. 이것은 실패했죠. 결국 한동훈이 김문수 지원운동을 하든 안 하든 결국 해도 한동훈 책임, 안 해도 한동훈 책임, 김문수가 떨어진 것은 한동훈 책임으로 돌리려고 하는 것이 이들의 선동 전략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김무성의 꼼수 육 단은 무엇입니까? 결국 김문수도 제물 삼아서 이준석과 단일화 쇼를 할 겁니다. 이준석에게 국힘 당권을 맡기는 전략, 이것이 이제 진행 중일 겁니다. 조금 있으면은 요 단일화 쇼를 할 겁니다. 단일화하는 과정에서 자기 당대표 자리를 양보할 만큼 국민의힘 당권 지분을 이준석에게 듬뿍 양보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꼼수도 결국은 한동훈한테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김무성의 꼼수 칠 단은 유영하 박근혜 대통령의 얼굴 입이라고 할 수 있는 유영하를 대선 운동에 내세워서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들여서 김문수를 지원하게끔 하는 요것이 전략인데 요것도 실패할 것입니다. 김문수 지원 유세에 적극 참여 안 할 것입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은 한동훈을 지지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절대로 김문수 선거운동 안 합니다. 그냥 침묵을 지키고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김무성 꼼수 팔 단은 김문수 대선 패배에 한동훈 책임을 뒤집어 씌우기 전략, 요거 선동 전략에 들어갈 것입니다. 한동훈은 차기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못 나오게 선동할 것이고요. 무조건 김문수 패배에 대한 모든 책임을 한동훈한테 뒤집어 씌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김무성이가 우파 대통령 세 명을 모두 탄핵해버리고 결국 지금은 김문수를 내세워서 당권 장악 시나리오를 벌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내부에서 윤 전 대통령을 기다리고 있던 일부 주민들을 향해 이기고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다 이기고 돌아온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파면이 돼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한 것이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어차피 오 년 하나, 삼 년 하나.
아파트 내부에서 윤 전 대통령을 기다리고 있던 일부 주민들을 향해 이기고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다 이기고 돌아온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은 뭐 삼 년을 하나 오 년을 하나 나는 이기고 돌아왔다. 자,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군인들, 경찰들, 그리고 전광훈이 선동해서 지금 감옥에 가 있는 젊은 청년들, 그 사람들 누가 책임집니까? 자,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으로 인해서 김건희 여사는 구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딛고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을 하나 오 년을 하나 상관없다면서 그냥 이기고 돌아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전광훈이나 김무성이나 이 국민의힘 이 배신자 세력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정당했고 그 계엄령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모두 계몽이 되었으니까, 자, 우리 국민들은 모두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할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하는 김문수가 대통령 될 것이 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문수는 앞으로 절대 한동훈한테 지원유세 해달라 그러지 마시고 윤통의 계엄령이 계몽령이라고 하는 우파 국민들도 절대로 한동훈한테 지원유세 해달라고 그러면은 안 되겠죠. 자, 결국 우리 우파 국민들은 지금 정진석한테 썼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썼고 김무성한테 썼고 모두 쏘가서 지금 계몽령이니 헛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지금은 대선은 대선 싸움이 아닙니다. 결국 김무성이는 대선은 포기한 것이고요. 대선 패배 후 당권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이 김무성은 가장 큰 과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세 개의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모두가 김무성이 한 쇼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고 정확히 백 퍼센트 다 적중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제가 일어날 일들, 이준석과 단일화 쇼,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당권 싸움, 이 모든 것들도 하나하나 이루어질 텐데요. 결국 김무성과 한동훈의 국힘 장악 전쟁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당헌 가입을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 저도 한동훈 대표가 당헌 가입을 주장하기 전부터 저는 당헌 가입이 가장 중요하고 당권 싸움에서 김무성을 무조건 이겨야만이 우파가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배신 세력 전광훈, 김무성, 홍준표, 이 국민의힘 배신 세력들을 모두 척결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당헌 가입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헌 가입 이십만 명이 되어야만이 비로소 육십팔 점 구 퍼센트로 김무성 배신 세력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배신 세력들도 전광훈을 통해서 당원 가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목표는 당원 가입 이십만 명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저들이 전광훈을 통해서 당원 가입하더라도 한동훈이가 압승으로 육십팔 점 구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로 저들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우파 국민들 그리고 우리 정치 읽기 구독자분들은 대한민국을 살린다는 우파 정신으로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옆 친구들한테 지인들한테 모두 당원 가입을 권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원 가입만이 김무성 배신 세력을 척결할 수 있는 것이고 우파 정치를 살릴 수 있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